시편 기자도 똑같은 탄식을 했습니다. 시편 89편 47절입니다. 나의 때가 얼마나 단축한지 기억하소서. 주께서 모든 인생을 어찌 그리 허무하게 창조하셨는지요. 확실히 인생은 허무합니다. 인생은 유수와 같고 그 유수의 속도는 살같이 빠르며 그 유수의 결과는 허무합니다. 그러나 인생에 대한 이 보편적 인식에 대해서 우리는 다시 한번 곱씹어 보아야 합니다. 이것이 과연 사실인가? 모든 사람들에게는 이것이 보편적인 진리로 받아들여질지 모르지만 영원하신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까지 이와 같은 인생의 인식이 절대 진리로 받아들여질 수 있는 것인가? 당연히 우리는 질문을 제기해야 합니다. 첫째, 인생은 유수와 같다고 그랬습니다. 인생은 강물처럼 흘러간다는 것이죠. 그게 사실입니까? 인생이 흘러간다라고 할 때 거기에는 대전제가 있습니다. 흘러가는 세월은 가변적이요, 흘러가는 세월을 바라보고 있는 나는 불변이라는 전제입니다. 마치 강둑에서 유수를 바라보면 흘러가는 강물이 변하고 강둑에 서 있는 나는 변치 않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그런데 그게 사실입니까? 정말 세월이 가변적이고 나는 불변입니까? 아닙니다. 실은 정반대입니다. 변하는 것은 나입니다. 세월은 변치 않습니다. 시간은 변치 않습니다. 시간은 없고 있다면 만물의 변화만 있습니다. 인간이 만든 시계를 가만히 들여다보노라면 초침이 착각착각 착각 지금 나아갑니다. 마치 시간이 가는 것 같습니다. 아닙니다. 똑같은 속도로 변치 않는 시간판 위를 내가 지금 1초 1초 늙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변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대단히 중요한 인식입니다. 인생이 유수와 같다, 세월이 흘러가는 것이다 라는 인식을 갖고 있을 때 그 세월의 주체는 흘러가는 세월이 주체가 됩니다. 나는 흘러가는 세월의 객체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흘러가는 세월의 그 시류에, 풍조에 나는 휩쓸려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불변이요, 내가 변하는 것이다. 그 시간판 위를 내가 걸어가는 것이 인생임을 깨달을 때에 인생, 세월의 주체는 내가 되는 것입니다. 내가 객체가 아닙니다. 따라서 바로 내가 내 인생을 진리 안에서 바르게 건져 올리는 참된 행보를 주체적으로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인생은 유수이되 그 유수의 속도는 살처럼 빠르다고 했습니다. 그렇죠? 한 인간이 자기 욕망에 사로잡혀서 살아가기에 인생은 턱없이 짧습니다. 일장춘몽입니다. 그러나 진리를 따라서 의롭고 바르게 살아가기에는 인생은 충분히 깁니다. 결코 짧지 않습니다. 진리를 따라 사는 자에게 인생은 결코 살같이 빠르지도 않습니다. 아프리카에서 한평생 아프리카 사람을 위해서 헌신하던 슈바이처 박사, 인도에서 인도 빈민을 위해서 자기 삶을 바쳤던 테레사 수녀, 그분의 인생 길이가 자기 욕망에 사로잡혀 살던 사람의 인생 길이와 같았을까요? 똑같은 80년을 살았다 할지라도 욕망에 사로잡혀 산 사람의 인생이 일장춘몽이었다면 슈바이처나 테레사 그분들의 삶은 지구 반대편에 있는 우리에게 영향을 미치기까지 그분들의 인생은 충분히 길고도 남았습니다. 내가 어떤 주체가 되어서 어떤 인생 행보를 하느냐에 따라서 내 인생은 살처럼 빠를 수도 있고 내 생은 충분히 긴 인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한 뒤에 광야를 거쳐서 가나안 땅에 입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래도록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브온이라고 하는 곳에서 그곳에 있는 원주민 아모리 족속들과 전쟁을 치를 때입니다. 이제 싸움에서 거의 다 이겼는데 안타깝게도 시간이 없습니다. 해가 지려고 그래요. 전쟁이라는 것은 본래 승기를 잡았을 때 이겨야지 하룻밤 자고 나면 장담할 수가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안타까운 마음에 하늘에 있는 태양을 가리켜서 태양아 멈추어라고 소리를 쳤습니다. 그랬더니 그 순간에 태양이 멈추었다는 것입니다. 언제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승을 거둘 때까지 태양이 멈추어서 그날 하루가 더 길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을 결코 전설로 여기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있었던 모든 일들은 사실로 우리는 수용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모든 말씀을 오늘 사는 우리의 삶에 적용시키면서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그 기브온 태양이 멈춘 사건을 우리 삶 속에 어떻게 적용해야 합니까? 시험을 앞둔 학생이 시험 공부하지 않고 펑펑 놀다가 시험 치기 전날 금식 기도하고 달아 멈추어라. 그러면 시험 공부 끝날 때까지 달이 멈추어 있습니까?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역사적으로 있었던 그 기브온 사건을 오늘을 사는 우리는 어떻게 이해하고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적용해야 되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일반적으로 정상적인 경우에 A라는 이 일을 처리하는데 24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이 일을 행할 때에 12시간 만에 이 일을 끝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다른 사람보다 2배를 더 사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물질에만 오병이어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떡 5조각과 물고기 2토막으로 많은 사람을 먹이셨기 때문에 나의 속에 있는, 내게 있는 이 작은 물질 속에 오병이어 역사가 일어날 것만을 기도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시간의 오병이어도 있습니다. 똑같은 하루임에도 불구하고 어떤 사람은 그 하루를 1초밖에 안 되는 시간으로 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으로 하여금은 그 하루를 사흘이 되는 길이로 살게 하십니다. 음악을 전공하신 분은 잘 아시겠습니다만은 핸델이라든지 바흐라고 하는 그런 유명한 음악가들이 참 많은 곡들을 작곡을 했습니다. 오늘날 음악을 전공한 음악도가 백지에 오선지를 직접 그려서 바흐나 핸델이 작곡한 것을 깨끗하게 옮겨서 채보를 하고 그 모든 곡들을 분석해서 제대로 분류하는 데에만도 평생이 걸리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을 일으켰던 마틴 루터가 많은 원고를 썼습니다. 많은 책들이 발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독일에는 출판되지 아니한 생원고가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를테면 원고 상태가 책을 만들기에는 적합지 않다든가 뭐 다른 이유가 있든지 그렇겠죠.
그 마틴 루터가 썼던 모든 원고를 독일 사람이, 한국 사람이 아니고 독일 사람이, 그것도 독일어를 전공한 독일 사람이 그 원고를 정식으로 모두 정서해서 옮기고 그 원고들을 성격대로 분류하는 데만도 평생이 걸릴 정도로 방대한 분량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마틴 루터나 핸델이나 바하는 밥만 먹고 원고만 쓰고 작곡만 했는가? 아니었습니다. 결혼했지요. 가정 가졌지요. 친구 만났지요. 교회 갔지요. 예배 드렸지요. 봉사했지요. 할 짓 다 했습니다. 그런데도 남이 옮겨 적는 데만도 평생이 걸리는 일을 했습니다. 왜요? 그들에겐 시간의 오병이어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나님 아버지를 위해서 살 때 내 인생엔 시간의 오병이어가 있습니다. 결코 짧지 않습니다. 제 말씀을 드리는 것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36살까지 방탕하게 살았습니다. 36살 되던 해에 제 인생의 전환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37살 되던 해에 인생의 방향을 바꾸어서 신학교로 들어갔습니다. 제가 어머니 모태에서부터 신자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밖에서 살던 그 36년은 지금도 되돌아보면 하루 만에 끝났습니다. 너무너무 짧았습니다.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그런데 우리 나이로 37살에 제 인생의 방향을 바꾼 뒤에 18년이 지났습니다. 제가 옛날 허비한 36년에 비하면 반밖에 안 지났습니다. 그러나 지난 18년을 제가 되돌아보면 이제 겨우 18년밖에 지나지 않았는가. 정말 정말 긴 18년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결코 수십 년, 수백 년 사역지 아니하셨습니다. 불과 3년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분의 3년은 수천 년보다 더 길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절대로 시간의 길이는 똑같지 않습니다. 시간의 속도도 똑같지 않습니다. 베드로 사도의 말처럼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루를 천년처럼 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속도는 결코 살같이 빠를 수가 없습니다.